안녕하세요. 로아 서폿만 하는 유저 김호랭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아크의 서폿 관련된 소식을 알려줄 수 있는 서폿 월간지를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커뮤니티에 서폿 소식이 어떤 식으로 좀 변화가 생겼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서폿 관련 글들 중 흥미로운 글들을 제가 따로 선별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라디오 콘텐츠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운동이나 운전하시면서도 재밌게 즐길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 재밌게 봐주시고 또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로스트아크 서폿 월간지 2024년도 4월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4월은 베히모스라는 16인 에픽 레이드가 첫 등장한 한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딜포 비율을 좀 관심있게 주목을 했는데요. 로아 사이트를 참고했을 때 1640에서 1675까지 딜포 비율은 이렇습니다. 3월 27일 베히모스 오픈날에 딜러가 52,050명, 서폿이 14,100명으로 딜포 비율은 21.32%였습니다. 즉 9,750명의 딜러가 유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27일을 시작으로 일주일마다 딜포 비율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2주차 4월 3일은 딜러 55,501명, 서폿 16,110명으로 22.5%, 3주차 4월 10일은 딜러 58,951명, 서폿 17,537명으로 22.93%, 4주차인 4월 17일은 딜러 60,887명, 서폿 18,417명으로 23.22%, 5주차인 4월 23일은 딜러 62,527명, 서폿 19,037명으로 23.34%입니다. 주차마다 베히모스 라딜폿에 대한 글도 굉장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1주차에는 주로 라포 힘들다의 글들이 많았습니다. 베히모스가 역대급 서폿 황족인 듯 상제한한 땅랩 서폿, 심지어 땅랩 깐부 딜러 세트도 모셔감. 숙제화되면 좀 달라지려나? 서폿은 좋겠다. 베히모스 클골 플러스 7.5만 골 벌 수 있고 정말 성공적인 16인 레이드를 출범한 로아 개추한다. 레알 크크 하면서 파티창을 조금 캡처해 주셨고요. 포 지원금 25,000골에 베이트라이 딜러 데려갈 황족 포님 계십니까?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이렇게 포 지원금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 파티창 캡처본을 보면 포 없이 체험만 해보러 가실 분, 일관 try 노포도 괜찮으신 분, 일관만 노포 노갈망 해본 분, 같이 가실 서포트 구함, 지원금 3만 골. 이렇게 파티창 제목만 봐도 숨이 좀 턱턱 막히시죠? <laughs> 그 다음 베히모스 노포 파티 1관 클리어. 지옥의 영감은 베히모스 try에 지친 끝에 노포 파티로 베히모스 패기로 했습니다. 각 파티 warlord 한 분씩 갈망 입어주셨습니다. 요렇게 글을 올리셨고요. 이게 딜러분들 세 분이랑 이제 warlord 한 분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서포트 없이 베히모스 1관문 클리어 했습니다. 외처 킹로드 1 warlord는 신이야. 요렇게 1관을 클리어 했다는 인증글이 있었고요. 2관문은 찍먹하고 빠빠이 했다고 그러네요. 이번이 라포 최고 레전드인 것 같은 앵컨 첫 주차로 간 건 상아탑부터고 게임은 도화가 출시 때부터 했는데 이번 라폿 미래가 안 보임. 어제 try 가려고 파티창 봤는데 16분의 12 라폿 4 방이 대여섯 개 있더라. 월요일인 것도 한몫하겠지만 체감상 이 정도였던 적은 없는 것 같음. 베히모스 서폿이 부족한 이유 또 있음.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클경들이 try 서폿들 데려가서 그럼. 사실 저도 3, 4개 정도 클리어한 뒤 클파스로 나머지 캐릭을 1주차에 다녀왔어요. 딜러들은 all 클경이었고요. 이제 저 클경이고 이제 try 가시는 서폿분들 몇 분 데리고 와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1시간 안 걸린 것 같아요. 이관문 회오리 패턴 때 처음에는 서폿분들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자리 잡느라 리트가 난 거 말고는 나머지는 굉장히 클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다음 2주차 마찬가지입니다. 주로 베히모스 라폿에 관한 글들이 많은데요. 진짜 라폿 개웃기네. 1, 2 클경 포트부터 입장시 우려와 같은 함성과 박수. 1, 2 다클경 라폿 세트 가능. 라폿은 조건 없이 진도 안 보고 받음. 1, 2 다클경 모집해 봅니다. 포 try 가능. 1관만 클경 포 우선 포 진도 안 봅니다. 신청 주세요. 크크크크크 이런 방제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베이 라폿 난 실화냐. 오늘 구라 안 치고 라폿만 40분 기다렸다. 베히모스 클경인데도 아주 심한 라폿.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맞나요? 16인 레이드는 진짜 하지 말자. 8인 레이드 해도 충분히 재밌는데 모집하는 데만 이렇게 오랜 시간 걸리고 스트레스 받게 하고 1640 이상 포트 올릴 수 있는 진심인 포트이 얼마나 있다고. 관심 좀 다시 줘라. 이렇게 라포 관련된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왔고요. 근데 이게 라포난을 좀 응용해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서포 부캐 1640 베히모스 파티 들어가자마자 벌어진 일. 깐부 1640 찍고 내 부캐도 찍어서 베히모스 파티 찾아서 들어감. 내가 먼저 들어갔고 깐부 초대했어. 근데 갑자기 바로 어느 인파한테 친추 와서 어? 뭐지? 잘못 누르셨나 하고 취소하겠지 기다렸는데 취소 안 하시길래 누구시냐고 물음. 저 깐부 전용으로 파티 들어갈 수 있나요? 골드드림. 진짜 이렇게 옴. 저 깐부 있어서 죄송해요 라고 보내니 깐부 2명이라 하시고 저도 초대 좀요 하길래 아 그건 곤란할 것 같아요. 유유 죄송합니다 했더니 다른 파티에 어떤 바드랑 들어가 있더라. 참 머리가 좋으신 분 같아요. 이렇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라폿을 뚫고 파티를 들어가는 모습 있었고요. 다음으로 이게 베이 서포트 교황 님님님의 힘? 어제 2관에서 버러지들 때문에 6위당에서 16분의 11 딜3 포 2 구하는 괜찮은 팟 있길래 우리는 1647, 1660 딜러 2명, 1660 포 1명, 3명이서 여기 들어갈까요? 하고 포시 먼저 신청 넣었거든. 우리 포트보다 먼저 들어간 딜러가 있었는데 딜러 2명 더 되냐고 물어보고 있더라고. 그럼 딜러 자리 없잖아 쉬바. 그래서 우리 포시 아 그럼 제가 나갈게요 했는데 공대장 딜러 잠깐 나가지 말고 있어 보세요 하더니 그 딜러 3명 묶음을 내쫓고 우리를 받아주셨다. 파티는 존나 클린했다 라는 글이 있네요. 그리고 베히모스 16분의 15 라포 30분 기다리기. 1관 1트, 2관 2트, 영관문이 본체. <laughs> 이렇게 1, 2주 차이는 웬만하면 라폿이었고요. 월하에 이제 살짝 라딜이었던 것 같지만 대체적으로 라폿이 많은 주였습니다. 3주차인 4월 10일 주는 슬슬 라딜폿의 방이 많아지는 주간이었는데요. 커뮤니티 분위기도 사뭇 달라집니다. 1640 플러스 딜포비 변경점 베히모스 1에서 3주차, 첫 주차 8대2, 2주차 78대 22, 3주차 77대 23, 액티브 서폿이 95%니까 5% 빠지고 딜러의 10% 정도 접은 사람이 빠진다면 현재 약 3200명 땅랩 딜러는 베히모스 노폿으로 1간만 대충 깨거나 유기됨. 디렉터님 방송에서 95% 정도 서폿이 실질적으로 레이드를 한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분은 그걸 계산해서 조금 비율을 다시 잡아보신 것 같아요. 댓글에는 근데 이 게임은 왜 이렇게 라딜만 보이냐, 베히모스 인게임 지금 라딜이라고? 지금은 모르겠는데 2, 3일 전에 내가 봤을 땐 다 라딜방이 개많았음. 크크 곧 라딜 될 듯 저번 주도 월하는 라딜이던데. 통계가 의미 없는 게 저 숫자 인원이 전부 한다는 보장이 없음. 쉴 수도 접을 수도 변수가 많음. 베히모스 라폰난 맞음? 하면서 파티창 캡처해서 올리신 분인데요. 이관문 클경 딜딜딜딜, 2클경 풀초 무기초 라딜, 1, 2클경 라딜, 2강 클경 라딜 맞아? 라고 올렸습니다. 3주차에는 이렇게 라딜인데 라폿이 맞아? 약간 의문을 가지는 글들이 조금 있었고요. 4주차가 되더니 라딜로 확실히 자리를 <laughs> 잡게 됩니다. 신창 서포트를 오늘 접하자마자 귀 마곰 만렙 건슬인데 진짜 귀 겁나 오네. 크크크크. 서포 벌 세우니까 왜 이렇게 통쾌하냐. 라딜이라 병신딜러 데려가는 게 조금 꼽긴 하지만 날먹포 벌 세우니까 기분이가 좋네. 본캐 서포 유저의 라딜란을 대하는 자세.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로아는 앞으로도 라딜일 거고 꼬우면 딜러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함. 대부분 게임에서 라폰난은 해결하지 못한 문제이지만 로아는 라폰난을 해결하고도 한참 넘어가서 라딜란을 지속하는 독특한 게임임. 일단 라딜란은 하위 구간과 상위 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말도 안되는 완화 정책, 1580 레이드까지 슈모익과 점핑권 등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키울 수 있음. 이를 통해서 다계정 쌀먹 서폿이 판을 치는 상황. 쉬운 난이도와 탄탄한 저점을 바탕으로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 카멘 4강급 최상위 레이드까지 올라가면 이야기가 다르지만 하위 구간 서폿은 그냥 딸깍딸깍으로도 클리어하는데 아무 문제 없음. 엔드 컨텐츠의 렙제가 심하게 낮음. 보통 저렙 구간에 라딜 현상이 있는 건 다른 게임에도 흔히 보이던 현상임. 그러나 엔드 컨텐츠까지 라딜인 건 여타 게임에서 흔히 보기 어려운 장면임. 그냥 심플하게 엔드 컨텐츠 렙제가 낮아서 그럼. 베히모스를 생각해봤을 때 만약 베히모스 렙제가 1660 플러스 단일 난이도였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과연 라딜이었을까? 절대적인 라폿이었겠지. 스마게는 언제나 레이드를 출시할 때 딜포 비율을 어느정도 고려해보고 라폿난이 발생하지 않을 정도로만 렙제를 구성함. 따라서 레이드 출시 초기 아주 잠깐 라폿이고 이후로는 엔드 컨텐츠도 라딜 현상이 지속됨. barrack 서폿들이 쉽게 올라오지 못할 정도로 엔드 컨텐츠 레벨이 높아야 함.
그래야 본캐 서폿의 메리트가 생기는데 라폿을 두려워하는 스마게는 절대 이렇게 내줄 리 없음. 그래서 하위 구간부터 상위 구간 모두 라딜 현상이 발생되는 거임. 네, 이렇게 글들이 좀 많았고요. 고렙 본캐포들은 스펙적으로 좀 피드백을 받고 싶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스마게가 이제 무기 초월 같은 것도 확실히 서포 타겟으로 옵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저희가 직접 체감을 하지 못하는 게 가장 큰 것 같네요. 이거는 좀 게임사가 계속해서 고민해야 되는 부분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 대제학식 라포 해결법. 서폿을 늘릴 수 없으니 딜러를 줄이면 된다. <laughs> 또 해내셨습니까, 대제학. 더 줄여, 다 죽여 그냥. 어차피 라딜이요. 요렇게 글이 들어가 있네요. 라폿 난이고 지랄이고 서폿 레벨 더 올리면 내가 사람 아님. 그러면서 올린 캡처에는 1, 2 다클 숙련 딜포 세트 딜러 먼저 신청, 베이 1, 2 숙제 30분 출발, 딜 6 포 1 세트 환영, 세트는 딜러가 지원. 서포트 업돼서 무리해서 1640 찍었더니 2, 3주 만에 이지랄 나네. 이제 서폿이 먼저 신청하는 게 아니라 딜러가 신청을 해서 서폿을 데리고 다닐 수 있게끔 바뀌었던 거죠. 정보, 날먹포트 없으면 다시 라폿이다. 날먹폿이 많아서 라딜인 거야. 날먹포트 없어지라고 하면 너희 다시 라폿 지옥이야. 정신 차려. 어제 날먹폿들 벌 존나 세웠다. 어딜 엔드 컨텐츠 오는데 무광도 낮고 실용둘둘에 10홍 한두 개 박아놔. 크크. 예전에는 3초면 빼더니 이제 그냥 한무 기다리더라. 크크. 그냥 벌 계속 세우고 올 10홍 24, 25강 포들 데려감. 라딜 심하긴 한가 봄. 네, 심합니다. 이게 베히모스가 라폿에서 라딜로 변하는 걸 볼 수 있는 4월 한 달이었는데요. 사실 베히모스 말고도 하키하멘이 확실히 예전 하칸 라인처럼 좀 취업이 힘들더라고요. 저도 1650 넘는 서폿은 취업 걱정이 없는데 1640으로 주차되어 있는 부캐들이 좀 취업이 예전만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떻게 앞으로 숙제를 해야 하나 걱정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 라폿 관련된 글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흥미로웠던 글은 서포터 솔로잉 콘텐츠입니다. 4월 5일에 전재학 디렉터님이 라이브를 하셨죠. 거기에 일부 내용인데요.
Soloing end 컨텐츠 얘기를 좀 해볼게요. 많이들 말씀 주시는 것 같은데 여름 업데이트 때 soloing end 컨텐츠가 같이 출시가 될 건데요. 발탄부터 상아탑까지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장비 제작 재료라든가 elixir라든가 이런 핵심 재료도 soloing에서 드릴 거고요. Soloing만으로 일정 수준까지 그냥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게 soloing을 좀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보다는 좀 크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솔로잉 콘텐츠에 대해서 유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크게 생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솔로잉 관련해서 이제 커뮤니티 반응은 이랬는데요. 1인 모드 나오면 서폿은 어떻게 되는 거야? 1인 콘텐츠에 슈머잇 각인 마냥 기능을 넣어주지 않을까? 제발 제발 제발. 아니다, 그냥 부분적인 조율 해설을 넣으려나? 1인 골드 자체를 적게 줘서 파티로 웬만하면 가게끔 만들지 않을까 생각하는 1인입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딜러는 딜 사이클이나 기믹 관련 부분을 솔플러 학습을 하고 올라올 수 있는데 서폿은 딜 각인으로 솔플을 하게 되면 그게 딜러에 대한 학습이지 서폿에 대한 학습은 아니잖아. 그건 어쩔 수 없는 듯. 서폿은 버프를 다른 플레이어한테 주는 거니까 솔로 모드에서 연습 자체가 구조적으로 불가능. NPC들을 supporting하면서 솔플에서 아덴 운영 및 케어 그리고 공증, 낙인 유지를 하는 방법을 학습하는 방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 나와보고 이야기해보는 게 맞겠지? 서포, soloing 불안한 이유, 권자의 길, 타워 이것 때문에 그러는 듯. 6캐릭 서포 키우시는 분들은 힘들 듯. 네. 타워 아직 안 했습니다. 솔플 컨텐츠 나오면 서포 키우는 거 손해 아니냐. soloing 컨텐츠 서폿은 못하게 내놓으면 졸라 웃기겠다. 크크크. 꼬우면 접던가 아님 크크. 딜셋 맞춰도 존나 구린데 크크크. 네. soloing 서포트는 억하냐. 딜 세팅 진짜 빡빡하게 진짜 딜러들처럼 세팅, 보석 또 해줘야 되는 거면 에바 참치인데? 솔플이 보상도 좀 괜찮게 나오면 공팟 포 넘쳐나서 barrack 구간은 라딜란으로 지옥될 것 같아서 걱정이다. barrack들 다 서폿인데 무섭다. 서포 soloing 기대도 하지 마셈. 애초에 초각성으로 soloing 컨텐츠 돌 수 있게끔 한다고 했지 다른 딜러만큼 딜이 나올 거란 기대도 니은 니은. 클탑 늘어질 예정. 그냥 barrack 딸이면 지우고 딜러 키우셈. 부캐 정도로 핫탑 이상이면 그냥 깐부 하나 구해서 공팟 가든지 크크 라고 하네요. 근데 포 6개인 사람은 soloing 어케 생각해? 아무 생각 안 들어? 딜러 키워 딜 세팅 go. 어차피 솔로로 내면 보상도 반토막이라 별 상관없을걸? 포도 혼자 돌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하던데 깐부랑 같이 공팟 갈 거임. 포 6개면 극한의 효율충이라 soloing에 불만 가질 필요가 있나? 어차피 포도 가능할 텐데. 서포터 노배려인 거 옛날부터 그랬어. 기대 1도 안함. 그냥 파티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포은. 뭐 손해가 있겠지. 딜러들이 파티를 할 이유가 없게 만들 생각은 없을 거야. 혼자 연습하는 방법 또는 너무 서폿이 안 구해지면 도망치는 정도로 나올 것 같은데. 아니면 계속 라딜란이라 서폿 유입 박살나서 상위 레이드 망할 텐데 그 정도는 생각하겠지. 근데 포스로 솔플할 생각에 아찔함. 네, 저도 아찔합니다. 내가 6포인데 싹 다 딜 세팅 맞춰놓음. 스토리도 직접 밀어서 좋아. 딜 세팅 맞췄는데 엘릭서도 맞추셨나요? 궁금하네요 이분. 나오는 거 보고 걱정해도 안 늦음. 나도 거의 폰만 키우다시피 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음. 사실 저도 아무 생각 없습니다. 이렇게 soloing 콘텐츠에 대해서 서폿분들 의견이 좀 다양하시더라고요. 딜러분들은 soloing이 나오든 안 나오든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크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폰난을 조금 더 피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호의적으로 생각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서포터 딜 세팅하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선생님들 카동 갈 때 어떤 직원만 엘릭서작 다시 하라고 하면 하실 건가요?
이거 되게 불합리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세트 옵션 바꾸는 편의성과는 다른 문제라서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딜 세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벽이 높습니다. 아무쪼록 여름에 초각성 나오면서 많은 게 바뀔 것 같으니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4월 초쯤 미터기 관련해서 서폿 새직업 상아탑 낙인율과 공증률에 대한 글들이 있었는데요. 북미섭 데이터로 본 상아탑 낙인 유지율 공증 이렇게 글이 올라왔고요. 관문별로 나눠가지고 하나하나씩 측정이 된 것 같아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은 상아탑에 한정해서 요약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도화가의 낙인은 홀라 바드보다 압도적으로 좋다. 공buff는 상대적으로 떨어진다. 도화가의 낙인은 편차도 작다. 압도적으로 좋은 낙인 성능. 그간의 인식과 다르게 홀라의 공buff 유지율은 특출나게 뛰어나지 않다. 물론 4인 레이드의 특성상 좁은 맵에서 버프 주기에 바드와 도화가도 어려움이 크지 않을 가능성도 높다. 바드 도화가도 마찬가지지만 홀라의 공증 버프 주는 시간의 편차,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도 크다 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흥미롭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 미터기의 글이 신뢰가 간다고는 생각 안 해서 그냥 재미로 그냥 뭐 그렇구나 하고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다음입니다. 야, 서포트들 꼴받게 하는 방법 뭐 있냐? 아니, 이 선생님들 이거를 왜 굳이 글을 올려서 이걸 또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왜 그러시는 거죠? 일단 도화가는 구슬 안 먹고 앞에서 물약 먹는 거 정도? 근데 홀라는 그게 안 되잖아. 저번에 존나 이상한 커마한 새끼가 커마? 버프 주는 거 싫어서 도망갔더니 추고 키고 끝까지 죽어라 따라오는데 개무서웠음. 커마가 이렇게 중요하구나를 조금 느끼게 되네요. 댓글 보겠습니다. 장판형 버프에 안 들어가기, 수연 끝나고 CC 막기, 홀라 넬라 good, 바드 바드님 정화 좀요. 아니, 도화가 구슬 앞에서 물약 먹기. 아, 타대로 자유분방하게 버뮤다 삼각지대 만들기. 가토 한정 갈망 목격에 잡몹 다 죽이기. 아니, 이걸 왜 공유하는 거지? 도화가 다른 딜러한테 준 구슬 뺏어먹기. 율법 쓰고 있을 때 스페로 율법 빠져나와서 피 걸레짝 되기. 마나구덩 뺏어먹기. 포션 안 먹고 오래 버티기. or 피 까이자마자 포션 먹기. 딜러랑 포 둘 살아서 레이드 깼는데 딜러만 칭찬하기. 이렇게 꼴받는 점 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포터 개선 방향에 대해서 조금 글들이 많았습니다. 뭐 괜찮은 글들만 따로 좀 모아봤어요. Supporting 부분의 가시성 부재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서포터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인게임 내에서 확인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로아의 서포터는 현재 공격형 부분, 방어형 부분, util형 부분 크게 세 가지를 supporting합니다.
하지만 인게임 내에서 이를 확인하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낙인은 보스 머리 위에 조그만하게 뜨고 보스 피 밑에도 있죠, 아이콘. 공증 버프는 뭐 거의 보이지도 않죠. 아덴 피증도 마찬가지입니다. 평딜 구간에 용맹 올리면 들어온지 모르는 분도 있어요. 댐감, 공속, 이속, 면역도 마찬가지죠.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CC 맞고 면역 뜨고 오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댐감도 평소엔 체감 잘 안하다가 엄청 아픈 패턴 맞을 때 원코 만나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한 적 많으실 겁니다. 그나마 쉴드나 heal, save skill, 이제 super save skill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서포터 영역에서 가장 직관적이고 눈에 띄는 supporting입니다. 저는 일단 이 supporting의 가시성을 늘리는 것이 앞으로의 서포터 유입과 지속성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가시성 문제 중요하긴 하죠. 게임 속 플레이 체감의 부재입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준 버프로 인해 딜러의 스킬이 몇 정도 더 들어갔다, 이런 걸 나에게만 보여준다거나 이제 쉴드가 감겨있는 상태에서 맞았을 때 흡수가 아니라 쉴드 댐감으로 인해 감소된 피해량을 보여준다거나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서포터에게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유의미하게 플레이 체감이 좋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가시성 문제를 체감으로 조금 바꾸는 게 어떤가, 그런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의견이고요. 저는 어느 게임을 하든 서폿만 키웠어요. 그리고 서폿을 이렇게 키운 이유는 상대적으로 딜러보다 쉬워서도 아니고 귀족이어서도 아니고 무기 강화나 보석에 대한 비용 부담이 덜해서도 아니에요. 제가 서폿을 키운 진짜 이유는 매주 똑같은 보스를 상대하며 점점 숙련도가 쌓일수록 레이드가 쉬워지는 딜러들과 다르게 매주 새로운 파티원들을 만나는 변수가 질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여유가 있는 주에는 try팟을 가서 숙련도가 부족한 파티원에게 용맹과 절구를 적절히 주면서 케어할 수 있지만, 여유가 없는 주에는 딜찍, 박스팟을 가서 용맹만 돌리며 빠르게 진행하는 플레이를 선택할 수 있으니깐요. 요거는 제가 이번에 반숙팟과 try팟을 가면서 느꼈던 건데, 좀 로테기가 오면은 그런 팟을 조금 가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딜러도 위와 같은 상황이 가능하지만 try팟일수록 숙련 서폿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많은 서폿님들도 저와 같은 이유이실 거라 생각해요. 스마게에서 이런 성장 체감을 서폿에게 준다면 서폿을 키우는 재미가 훨씬 배가 될 거라 전 생각합니다. 반박시 님들 말이 다 맞아요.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 정말 다양한 서폿분들이 불만 또는 개선점에 대해서 많이 글을 썼는데요. 사실 저는 약간 할만충 유저라서 현 시스템에 크게 불만이 없어요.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들을 볼 때마다 와 괜찮겠다, 와 나쁘지 않은데? 라고 많이 느껴요. 다 이루어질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나마 이런 서포터 관련된 글들이 말하는 것처럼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폿 월간지라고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길이도 굉장히 길고 비주얼적으로 보여드릴 게 많이 없어서 좀 미흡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월 단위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많은 응원 주시면 더욱더 괜찮은 콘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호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